자, 이백이 번에 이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명제와 그 명제의 역이 모두 참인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면 이라고 했습니다. 단 엑스와이는 실수라고 해요. 자, 그럼 우선 기역부터 보겠습니다. 자, 기역 명제 자체가 일단 참인지 거짓인지 먼저 따져봅시다. x는 이면 x세제곱 마이너스 팔은 영이다. x에 이를 대입하면 영 등장하죠. 그럼 이 명제 자체는 참이 됩니다. 자, 그럼 이놈의 역은요? x세제곱 마이너스 팔이 영이면 x는 이다. 자, 이때 x세제곱 마이너스 팔은 영이라는 게 인수분해가 됩니다. x 마이너스 이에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사는 영. 즉, 요놈이 영일 때와 요놈이 영일 때 만족을 하죠. 맞습니까? 근데 지금 얘는 판별식을 써보면 사분의 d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영보다 작기 때문에 이때는 허근을 가져요. 근데 엑스와이는 실수라고 했기 때문에 결국 실수를 만족하는 건 얘가 영일 때, 즉 x가 이일 때밖에 없는 겁니다. 그럼 성립하는 거죠. 그래서 이때도 참이에요. 그러니까 결국 만약에 여기서 엑스와이가 실수라는 조건이 없었다. 그럼 얘는 역은 거짓입니다. 왜? 허수인 경우도 존재를 하니까. 이 외에도. 맞습니까? 그 다음 니은 보겠습니다. 우선 명제가 참인지 봅시다. 둘 다 양수인 상황에서 x보다 y가 크면 요놈이다 라고 되어 있죠. 맞습니까? 자, 그러면 x랑 y가 둘 다 양수기 때문에 둘을 곱한 놈도 양수고요. 맞습니까? 그러면 지금 x세제곱 y, xy 세제곱에서 양변 엑스와이로 나눠주면 양수로 나눈 거기 때문에 x제곱, y제곱 부등호 바뀌지 않겠죠. 맞습니까? 결국 영보다 큰 두 수를 제곱을 해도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을 겁니다. 그래서 명제 자체는 참이에요. 자, 그리고 역을 한번 구해봅시다. 자, 그럼 역은 어떻게 돼요? x세제곱 y, xy 세제곱이면 영보다 x가 크고 y가 더 크다. 얘라는 명제가 되는 거죠. 자, 그럼 얘도 마찬가지 방금 얘기한 것처럼 예를 들어 첫 번째 엑스와이의 곱이 영보다 컸다면 양변 엑스와이로 나눠서 x제곱, y제곱이 됩니다. 맞습니까? 자, 근데 이 x제곱, y제곱을 만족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는 아까 나왔던 요 놈이 존재를 하고요. 또 하나는 y, x, 영 얘도 존재를 합니다. 맞습니까? 이때도 마찬가지 제곱을 하면 음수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 바뀌면서 x제곱보다 y제곱이 더 커져요. 심지어 둘 다 음수기 때문에 곱했을 때 양수임도 만족을 하죠. 얘가 됩니까? 그러면 얘일 때만 성립하는 건 아니게 되는 겁니다. 얘일 때도 성립하니까요. 그럼 역은 거짓이 되는 거죠. 얘가 됐어요. 맞아요. 자, 그 다음 디귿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. 이제 거짓 찾았으니까. 자, 이번엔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영이면 x는 영이고 y는 영이라고 해요. 자, 일단 이 명제 자체가 참인지 거짓인지 따져야겠죠. 자, x랑 y는 둘 다 실수였기 때문에 실수의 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고요. 영보다 크거나 같은 둘을 더해서 영이 나왔다는 얘기는 둘 다 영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럼 디귿은 참인 명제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요놈의 역은요. x는 영이고 y는 영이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영이다. 얘도 뭐가 되겠어요? 참이 되겠죠. 왜냐면 요 조건과 요 조건이 아예 같기 때문에 역을 해도 일단 참입니다. 그래서 디귿도 맞게 되는 거죠. 자, 그럼 지금 명제와 역이 둘 다 참이었던 건 기역하고 디귿으로 답이 삼 번이 되어주겠네요.